오늘 주제는 은가격 조작의 족쇄가 풀린다. 이거는 이제 버틀러 리서치의 귀금속 분석가 테드 버틀러의 칼럼인데요. 이 테드 버틀러는 누구냐? 아마 뭐 귀금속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 이상은 들어봤을 거야. 만약에 내가 은 투자를 한다? 라고 하는데 테드 버틀러를 안 들어봤어? 이러면 해외에서는 간첩이라고 불릴 정도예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수십 년 동안 이 귀금속 시장, 거기서도 특히 은시장이 조작되었다는 걸 밝히기 위해서 인생을 건 사람이거든요. 처음에는 이 사람이 이렇게 막 할 때는 아이 무슨 가격 조작이야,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사람들이 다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점점 점점 맞아 떨어지다가 이천이십 년에 실제로 제이피모건의 그 트레이더들이 구속됐어요. 그래서 재판받고 벌금으로 일조 원까지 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뭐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뭐 그 정도의 위치가 되어 있는데, 아무튼 은 가격이 조작되었다는 거를 어떻게 보면은 가장 최초로 이제 이야기를 했고 가장 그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가장 전문가의 사람이다 라는 걸 이해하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테드 버틀러는 이렇게 은 가격 조작에 대한 가장 전문가이고 가장 선두자인 이 사람이 왜 이 조작의 족쇄가 곧 풀린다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급격한 가격 상승을 지지하거나 반대하는 은시장에 작용하는 세력이 누구도 포기할 기미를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가격 상승을 지지하는 건 저희 같은 이제 실물 보유자들이죠. 특히 레딧이라 그래서 해외 커뮤니티에서는 은가격 조작을 깨뜨리려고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했어요. 은 이티에프를 대량 매수하기도 하고 뭐 다양한 방법을 썼는데 이제 그런 것들에도 통제가 안 먹히니까 얘들이 이제 더 고심을 한 거죠. 그러다가 생각해낸 방법이, 아, 은시장을 통제하는 건 종이시장을 통제하는구나. 선물 시장, 옵션 시장, 이티에프 이런 거를 통제를 하는구나. 근데 사실 그런 거에 비해 실물은 매우 매우 적은데 얘네가 담보로 움직여서 엄청나게 많은 종이가 생산되어 있는데 우리가 거길 공격해봤자 이 통제가 풀리겠냐. 우리 실물을 싹 다 싹쓸이 해버려가지고 이 시장을 아예 박살 내버리자. 이렇게 해서 그 실버 스퀴즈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반대하는 세력은 이제 제이피모건을 비롯한 미국 대형은행들이죠. 가격 조작을 하는 이런 세력들이 그 누구도 양보하려고 하지 않는, 아, 나 포기할래, 그냥 가격 올리자 오케이 하지도 않고, 어 그래 나 포기할래, 나 이 시장 떠날래, 그래 쟤네 절대 못 이기겠다 하고 떠나지도 않고 아주 팽팽하게 맞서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단순히 그래 보인다가 아니라 실제로 왜 그런지에 대해서도 이제 뒤에서 나오긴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정반대의 세력이 교착 상태의 궁극적인 어, 끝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정말 그 누구도 포기할 것 같지 않은 이 싸움의 끝이 점점 보여지고 있다. 유일한 문제는 언제냐는 것입니다. 끝은 보여지고 있는데 그게 언제일 거냐. 그래서 어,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제이피모건 귀금속 채권 시장 조작 혐의로 일조 원의 벌금을 냈다라는 이 뉴스가 나오면서 이제 테드 버틀러가 말했던 게 진짜 사실이었구나. 진짜 얘들이 가격 조작하고 있었구나 라는 걸 이제 알게 된 그 사건도 제가 이렇게 첨부해 놓고요. 은가격을 억제하고 조작한 세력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은가격을 조작하는 세력은 대체 누구고 어떻게 하고 있는가? 사십 년 동안 은가격을 억제한 직접적인 원인은 세계 최고의 귀금속 파생상품 거래소인 코멕스에서 commercial swap dealer 입니다. 이 포지셔닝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미국 대형은행들인데 실버아크님이 분석해주시는 이 씨오티 차트 있잖아요. 바로 여기에 나오는 등장인물들입니다. 여기에 보면 네 가지 주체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commercial producer가 있고 commercial swap dealer가 있고 그다음에 non-commercial managed money가 있고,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주체가 있는데 이 주체 중에서 은 가격을 조작하는 세력은 이 commercial swap dealer예요. 이 commercial swap dealer들이 숏을 다 청산했을 때는 항상 은 가격의 최저점 부근이었고 그다음에 숏을 가장 많이 모아놨을 때는 최고점 부근이었다라는 걸 계속 그랬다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럼 얘네들은 결국에 이거예요. 가격이 높을 때 숏, 그러니까 가격이 하락하는 데에 베팅을 많이 해놔요. 그 다음에 가격을 억누르고 나서 이 숏을 청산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만큼의 수익을 얻겠죠. 그리고 수익을 얻고 그럼 이제 가격이 다시 올라가겠죠. 왜냐면 가격을 억누른 거니까 억지로. 가격이 다시 올라가면 이때 숏 포지션을 많이 잡아놔요. 숏 포지션을 이렇게 많이 잡아놓는다는 거죠. 그러고 나서 가격을 다시 때려요. 숏 포지션을 청산하면서 수익화를 실현하고 이런 것들을 이렇게 계속 무한히 반복하면서 은가격을 조작하면서 여기서 또 이중으로 수익을 내는 이 구조를 계속 만들어내다 보니까 이 데이터를 통해서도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처럼 이 commercial swap dealer, 그러니까 미국 대형은행들이 이제 사십 년 동안 조작하고 있다라는 걸 이제 이야기하는 겁니다. 코멕스의 은가격이 미치는 영향은 매우 광범위하여 코멕스가 전 세계에서 유일한 은가격 결정자가 되었습니다. 옛날에 그 런던 금시장이 모든 금가격과 은가격을 결정짓는 곳이었거든요. 왜냐면 실제 거래가 제일 많이 일어나니까. 근데 지금은 모든 거래가 대부분 다 코멕스에서 일어나다 보니까 이제 코멕스가 가격을 결정하는 그런 주체가 되어버린 거죠. 근데 이 가격을 결정하는 주체에서 이 가격을 움직이는 세력이 누구다? 바로 commercial swap dealer, 미국 대형은행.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이 되는 게 바로 제이피 모건이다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죠. 예, 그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제 이게 세계 은가격 결정 메커니즘이 이동하고 있다는 시그널이 있으므로 어, 코멕스의 수십 년간 지속된 가격 억제가 끝날 것이라는 데 동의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어, 런던 금시장과 코멕스 이 두 개의 시장만이 귀금속 시장의 전부였어요. 물론 이 외에도 뭐 인도 금거래소나 뭐 이런 것들도 없지 않아 있긴 한데 걔네들의 비중은 워낙에 작으니까. 근데 이제 중국이 이천이 년에 금거래소를 출범한 이후, 상하이 금거래소를 출범한 이후 지금까지 쭉 확장을 해 나가면서 그냥 아시아에서는 중국이 아예 싹 먹어버렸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 중국의 그 금거래소, 그러니까 금이 원래는 런던도 거래가 안 되고 코멕스 하나에서만 거래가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때 가격 조작을 하면 이제 모든 은가격을 조작하게 되는 게 됐는데, 중국의 금거래소가 새로운 경쟁자 플랫폼이 등장하다 보니까 만약에 코멕스에서 금가격이나 은가격을 조작하면 여기는 가격이 낮지만 중국에서는 가격이 높은 현상이 일어나게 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얘 등장만으로 그러면 이 수급이 꼬여버리면서 그동안의 통제가 잘 안 먹히게 되고 오히려 조금만 임계점에 다다르게 되면 이제 통제할 수 없는 시대가 다가올 거라는 거에 동의한다라는 거죠. 근데 다만 개인적으로 오로지 중국 때문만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통제를 깨뜨리는 큰 요인 중에 하나지만 단순히 이것 때문만이 아니라 사실 다양한 이유가 있다. 더 결정적인 이유들이 또 몇 개가 있다 라는 이야기를 이제 이어서 할 겁니다. 어, 은가격에 대한 고정 상한선을 유지하려는 세력은 강력할 뿐만 아니라 포기할 기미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속적인 은가격 억제 세력에 맞서 충돌하는 다른 매우 강력한 세력도 있으며 이는 또한 포기하지 않을 모든 조짐을 특징으로 합니다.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 월스트리트 실버 레딧이라는 그 커뮤니티인데요. 여기서 실물 매집 공격을 막 해요. 그래서 막 이런 막 전광판까지 띄우고 막 광고까지 돌리고 진짜 얘네들이 엄청난 단합력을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여기 막 들어가면은 그 실물을 사서 막 인증을 한단 말이에요. 급격한 은가격 상승을 가리키는 가장 강력한 힘은 우연히도 경제학에서 가장 강력한 원초적 힘, 즉 수요와 공급의 법칙입니다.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따르면 어떠한 상품의 현재 공급이 현재 수요를 충족하기에 부족할 때마다 현재 공급과 수요 간의 부족분을 충족하는 데 필요한 기존 재고가 고갈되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데이터를 가져왔는데 실제로 은이 공급되는 것보다 은의 수요가 이천이십일 년부터 계속 많아지기 시작해서 지난 삼 년 동안 계속 은이 적자였어요. 공급 적자가 일어났어요. 올해도 그럴 걸로 예상이 되고요. 이 수치가 어마무시해서 이 세 개를 합치면 그냥 은이 일 년에 생산되는 공급량의 절반을 넘어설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공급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그래도 은의 재고가 꽤 있잖아요. 그 은의 재고가 지금 빠르게 줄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느 거래소다를 막론하고 모든 거래소의 은 재고가 정말 빠르게 줄고 있어요. 아니 보통 코멕스에서 줄면 이게 상하이에서 늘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지금은 솔직히 말하면 지금은 상하이의 은이 늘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왜냐면 이것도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상하이의 은 가격이 무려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 거의 그 정도나 더 비싸요. 코멕스보다. 이게 뭐 일, 이 퍼센트도 아니고 십 퍼센트. 그러니까 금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그게 크지 않거든요. 한 이 퍼센트 정도 돼요. 이 퍼센트도 뭐 사실 적은 건 아니지만, 근데 이게 뭐 석유도 아니고, 석유는 예를 들면 원산지에 따라 그 품질의 차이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뭐 브렌트유라던가 서부 텍사스유라던가 이란산 석유라던가 이런 것처럼 품질의 차이가 있어서 석유마다 가격이 좀 달라요. 그래서 예를 들면 석유 텍사스유랑 브렌트유의 가격 차이가 한 육 퍼센트 정도 나거든요. 그러니까 품질의 차이가 있어도 육 퍼센트밖에 안 난다는 거야. 근데 금은 순도가 똑같으면 뭐든지 다 똑같은 금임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순도도 똑같아요. 은도 그렇고. 근데 순도가 똑같은데 품질의 차이도 없는데 코멕스에서는 이십이 불인데 상하이 금거래에서는 이십오 불이냐 이거지. 이거 자체가 가격을 조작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거는 뭐 단순하게 따지면 그냥 미국에서 은 산 다음에 실물 인출 받아서 중국에다 넘겨버리면 그냥 그자 안전자리에서 십오 퍼센트씩 수익을 낼 정도라는 거거든요. 실제로 근데 이걸 이행하기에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이 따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아직도 이제 해결이 안 되고 있는 건데, 어쨌든 이렇게 그, 어, 은 가격이 조작되고 있는 게 사실이고, 그렇기 때문에 중국이 실물이 비싸니까 으, 어, 많이 들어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상하이 금거래소에서도 은이 줄고 있다는 건 지금 은의 공급 대비 수요가 너무 폭발해서 은의 공급이 부족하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재고가 줄어들기 시작하면 그러면 이제 어느 임계점에 다다르면 이제 은이 은 자체가 진짜 부족해져 버리는 상황이 오겠죠. 그러면 가격 통제고 나발이고 지금 은은 또 산업재로도 많이 쓰이고 주얼리로도 쓰여야 되니까 걔네들은 가격이고 뭐고 일단 은을 써야 되니까 그냥 가격을 높여서라도 사야 돼서 이런 가격 조작 자체가 아예 안 먹혀버리는 시대가 다가오고 있다라는 거죠. 이 수요 공급의 법칙에 의하면. 예, 이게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언제 은 재고가 고갈될 것인가입니다. 은에는 기록된 금괴와 기록되지 않은 두 종류의 금괴 재고 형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금이라고 써있지만 그냥 그 바 형태. 그래서 우리가 흔히 적격은, 뭐 등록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코멕스에서는 등록은 실물 인출을 위하거나 아니면 정말 초장기로 보유하기 위해서 그 warrant, 그러니까 소유주를 표시할 수 있어요. 그런 소유주를 표시한 은을 이제 등록은이라 그러고, 그렇지 않고 이제 어 쉽고 빠르게 거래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은을 그 적격은이라고 하는데, 이런 두 가지 형태가 있다라는 거, 이제 적격은과 등록은 그 얘기를 한다는 거 이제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고, 나는 두 카테고리의 총 세계 재고량이 약 이십억 온스라고 생각하며 현재 가치는 오백억 달러 미만입니다. 기록된 은괴 재고량은 십삼억 온스, 즉 전체 재고 이십억 온스의 육십오 퍼센트에 달하며 모든 이티에프 및 투자 수단과 코멕스 창고 보유량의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록되지 않은 은 재고 칠억 온스는 기록된 재고 외부 사람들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 년 동안 이천이십일 년 초 사상 최고치인 십칠억 온스로 증가한 이후 사억 온스 감소하여 현재 십삼억 온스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삼 년 동안 지금 사억 온스가 재고가 감소했다. 즉 지금 은의 재고가 정말 가파르게 줄어들고 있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 뭐 물론 십삼억 온스가 남아있기 때문에 재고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당장 내일 아침 막 은 가격의 족쇄가 풀린다는 아니어도 이제 이 재고가 다 나가 떨어져 없어지는 건 진짜 몇 년도 안 걸린다라는 거죠. 그리고 보통 재고가 다 떨어지기 이전에 가격이 훨씬 더 먼저 반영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테드 버틀러는 이 수요 공급 법칙으로 보면 아직까지는 재고가 버티고 있으니까 어떻게 어떻게 통제가 먹힐진 몰라도 이거 얼마 안 남았다. 그렇다고 산업 수요가 줄어들 거냐? 무슨 경제 위기가 와서 산업 수요가 줄어들지 않는 이상 사실 지금 앞으로 은에 대한 산업 수요는 더 많이 늘어날 일밖에 안 남았다. 뭐 태양광 수요도 그렇죠. 그 다음에 파이브지의 인공지능 이런 쪽에 은의 사용량이 어마무지하게 쓰이는데, 뭐 전기차도 그렇고 여기에 수요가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 근데 이제 그걸 감당할 만큼의 공급량, 이건 설비 투자로 미리 알 수 있거든요.
그런 공급량은 뒷받침될 수가 없는 형태라, 그래서 공급 적자는 앞으로도 계속 지속될 텐데, 그러면 무조건 이 통제는 끝난다. 그리고 그 통제가 끝나는 시점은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찾아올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따라서 나는 은 재고 고갈의 실질적인 끝자락에 와 있으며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따라 은 가격이 급등해야 하는 시점에 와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좋은 의미로 까다로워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은 역시 기본 투자 자산이기 때문에 다른 모든 투자에 적용되는 것과 동일한 힘의 영향을 받습니다. 즉, 집단 투기 심리는 투자 자산의 가격이 상승할 때 가장 뚜렷해집니다. 수년 동안 은 가격이 너무 철저하게 억제되어 투자자들이 전반적으로 은 매수를 자제했기 때문입니다. 시간을 들여 가격 표면 아래를 살펴보는 사람들만이 매수를 선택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저희나 아니면 월스트리트 실버 그런 사람들처럼 이제 깊숙하게 은에 대한 시장을 공부하고 여기가 통제되어 있구나. 지금 가격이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이구나. 지금 은 생산 단가가 이십 달러인데 이십이 불에 판매되고 있는 게 말이 되는 가격이냐 라는 걸 이제 아는 사람들만이 지금 들어와 있지, 대부분 모든 사람들은 야 그거 은 가격 오르지도 않던데 맨날 그 자리던데 라고 생각해서 관심도 안 주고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거의 사십 년 동안 은이 시작되지 않았지만 나는 은에 빠져 있었습니다. 은의 가격은 아직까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은 가격이 매우 성공적으로 억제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반적인 투자 행태가 다른 모든 투자 자산에 적용되지 않았다는 징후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가격이 본격적으로 상승할 때 은에도 적용되지 않을 것이라고 믿을 이유가 없습니다. 일단 가격 상승이 시작되면 엄청난 가격이 달성될 때까지 은에 대한 투자 수요가 어떻게 계속 증가하는 가격을 억제할 것인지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집단 투기 수요, 우리 뭐 비트코인 가격 막 치솟을 때 그거 가격 억제가 되나요? 뭐 어떤 비트코인 세력이 와도 그건 억제가 안 될 거예요. 이런 집단 투기 수요가 진짜 무서운 건데, 집단 수-, 투기 수요가 나타나면 이제 더 이상 가격 통제는 이루어질 수 없다. 그럼 첫 번째, 재고가 이제 떨어지고 있으니까 이제 가격 통제는 조만간 풀릴 건데, 그 과정 가운데서 가격이 상승하면서 집단 투기 심리까지 일어나면 그동안 억눌렸던 모든 그 은가격에 대한 통제가 풀리면 이제 엄청난 폭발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리 강력하고 연출이 좋은 사람이라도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영원히 이길 수는 없습니다. 꽤 오랫동안 은의 경우 물리적 부족이 발생하면 기존 재고를 추가로 고갈시키는 것만이 불가피한 가격 상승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모든 면에서 볼 때 우리는 은 재고가 최대로 고갈되는 지점에 도달했거나 그 지점을 넘어섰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십 년 동안 가격을 억누르는 세력의 막강한 힘보다 수요 공급의 법칙을 뒷받침하는 세력의 힘이 더 크다는 점을 고려하면 수요 공급의 법칙에 유리하게 해결될 때 반드시 그래야 하는 것처럼 은은 역사적인 가격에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 버틀러 리서치의 귀금속 분석가 테드 버틀러의 이야기를 이렇게 전해드려 봤고요. 어, 사실 여 내용을 쭉 보면 이 사람의 논리는 거의 틀린 부분은 없긴 해요. 사실 제가 옛날에 걸고 넘어졌던 건 이 부분이었거든요. 제이피모건이 은 가격을 조작한다? 어, 그거는 너무 음모론적인 생각 아니야? 라고는 저는 생각을 했었어요. 물론 이 사람의 이런 주장도 어느 정도 봤지만 그렇다고 그냥 씨오티 차트? 내가 봐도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사실 투자에 접목시키기에도 너무 좋아서 다 좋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설마 진짜 그런 음모론 같은 일이 일어날까라고 생각했지만 어쨌든 밝혀졌죠. 예, 진짜로 밝혀졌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저는 뭐 진짜 얘네들이 가격을 계속 조작하고 있다, 뭐 사실 이거는 한 반은 믿고 반은 안 믿고 있습니다. 예, 왜냐? 아 그래도 자유경제 시장인데 설마 하나의 자산군은 이렇게 가격을 조작하고 있다라는 건 조금 믿고 싶지 않은 것도 있고 좀 그런 게 있어서 안 믿고 있습니다만, 아 점점 부정할 수 없어지는 게 되고 있기는 해서 저도 약간씩 설득되고 있긴 합니다. 솔직히. 어, 이 부분 이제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은가격의 상승 모멘텀이 강력해지고 있느냐, 그거는 맞습니다. 이거는 실제로 이런 데이터만 보더라도 알 수 있어요. 지금 산업 수요가 역사상 최고치를 돌파하고 있거든요. 이미 작년에도 돌파했고 재작년에도 돌파를 했어요. 근데 이 산업 수요가 그럼 앞으로 줄어들 거냐 라고 볼 때 쉽지 않다는 거죠. 뭐 갑자기 태양광 발전을 없앤다, 뭐 솔직히 태양광 발전을 없앤다고 치더라도 이 은이 전기 전도율이 가장 높단 말이에요. 열 전도율도 가장 높고 모든 원소들 중에서. 그렇다 보니까 옛날에는 그냥 구리로 대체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 상관없었던 그런 그 산업 구조가 지금은 많이 바뀌고 있다는 거죠. 초고속, 초저지연 뭐 이런 쪽이 각광받고 있죠. 뭐 인공지능 뭐 이런 것들이요. 뭐 전기차 이런 것들. 앞으로 얘네들이 줄어들 거냐 이거예요. 앞으로 기후위기 이제 뭐 하나의 해프닝으로 끝날 거냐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제 뭐 그런 공급을 많이 늘린다? 뭐 공급 많이 늘리면 되지 않냐. 공급 늘리는 건 제가 금에 대한 설명을 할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금과 은은 캐기로 마음을 먹으면 십 년 뒤에 나와요. 그렇다 보니까 광산 업체들이 설비 투자를 거의 한 거의 십몇 년 동안 안 했단 말이에요. 설비 투자를 안 늘렸어요. 설비 투자를 안 늘렸다는 건 얘네들이 부지를 확보해 놓은 것도 아니고 광산을 채굴할 만한 그런 기기들을 이제 다시 뭐 디벨롭 해놓지 않은 상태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제 이제 와서 그냥 오늘에 와서 금과 은을 늘리겠다라고 마음을 먹으면 실제로 금과 은에 대한 생산량이 늘어나는 건 이천삼십사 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적어도 막 사, 오 년 이상 이제 두고 봤을 때 금과 은의 생산량은 줄어들 수밖에 없다. 물론 유일한 가능성이라고 한다면 은 가격이 막 열 배 이렇게 상승을 해가지고 은을 재활용하는 비용이 늘어나면 그러면 그걸로 공급을 어느 정도는 이제 약간은 채워줄 수 있어도 사실 광산 생산량만큼 이제 그런 거를 이제 담당하기는 되게 쉽지가 않다. 그러면 수요는 앞으로 더욱더 늘어날 건 기정사실이고 공급은 앞으로 더욱더 줄어들 것도 기정사실이라면 이건 은가격의 재고가 고갈되는 건 진짜 시간 문제다. 이 재고라고 하는 거는 이제 그 상품거래소에서 쌓여있는 재고들입니다. 단순히 뭐 금, 은 가격이 통제되고 있지 않다고 하더라도 이 수요 공급 법칙만 생각해 보면 어, 은 가격이 분명한 그런 강력한 상승 모멘텀을 갖고 있는 건 사실이다. 진짜 공급 부족으로 니켈 사태 같은 거, 근데 니켈 사태는 아주 단기간에 끝났지만 은은 정말 장기간의 그런 공급 부족 사태가 일어날 그런 잠재적인 가능성이 큰 것은 사실이다 라고 생각해서 저도 요거는 동의하는 바고요. 이제 끝자락에 와 있다. 근데 요거는 그래도 어쨌든 뭐 십삼억 온스가 남아있는 이 상황에서 어 그리고 만약에 올해 이제 사실 경기 침체에 대한 리스크도 많이 높아지는데, 그러면은 적어도 올해는 산업 수요가 뭐 만약에 진짜 경기 침체가 발생했다 하면 뭐 반으로 줄어들게 될 텐데, 그러면은 어 어느 정도의 땜빵할 정도의 재고는 좀 남아있지 않나. 그래서 은 재고가 최대로 고갈되는 지점에 도달했거나 그 지점을 넘어섰습니다 라고 했지만, 전 도달했거나 지점을 넘어섰다는 아니지만 근데 그 지점으로 정말 빠르게 다가가고 있다, 한 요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전반적으로 사실 논리 구조나 그리고 이 사람이 써왔던 그 전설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땐 은에 대한 상승 모멘텀이 진짜 크구나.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은을 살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제이피모건한테 고마워해야 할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사람의 칼럼을 보면 또 좀 오히려 그렇게 생각이 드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